조영수는 김다현에게 협력을 요청했다. 조영수가 김다현을 선택한 이유는? 앞으로 조영수는 김다현의 음악을 작곡한다. 김다현 다재다능한 가수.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래 구독 버튼을 클릭하여 새 동영상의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결국 큰 화제가 되고 관심이 쏠렸고 드디어 미스트이의 우승자가 되었습니다. 메인 스코어가 도착하고 실시간 문자 메시지를 보는 시청자와 며칠 전 한 식당에서 김다현과의 만남에서 작곡가 조영수. 나는 김다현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다. 조영수는 김다현이 트로트 신동이고 목소리가 아주 새롭다 고 말한다. 그는 청중을 사로잡았다 고 말했다. 그래서 김다현이 보여줄 곡을 작곡하기 위해 김다현과 협업하고 싶다. 그가 쓴 젊은 가수가 거의 없기 때문에 트로트 음악을 만들기로 한 결정. 전 세계의 가수들을 놀라게 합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조영수가 김다현의 신곡을 작곡했다. 진행 중입니다. 작곡가 조영수와 매니저도 신곡 김다현에 대해 논의했다. 김다현과의 만남을 제안했습니다. 조영수는 다음과 같은 회의에서 김다현을 위해 새로운 조안을 썼다. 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가오는 콜라보레이션에 대한 질문에 김다현과 작곡가 조영수. 그는 일을 할 수 있어 매우 운이 좋고 영광이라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김다현의 작곡가 조영수의 신곡을 기대하고 있다. 이 문제에 대해 다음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다음 뉴스, 인기 투표 점수 등을 모두 합산하여 미스트 디 글로리를 누가 이길 것인가? 리스트로리의 우승자 명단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누가 누군지에 대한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인기를 반영하듯 시청자 증가율은 무려 이십칠 퍼센트로 시청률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 이 라운드의 총점으로 결정적이었지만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였고 육백만 표 이상이 참여해 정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 방송이 늦었지만 이 방송을 보기 위해 밤늦게까지 시청하는 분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우승자를 결정하기 위해 결선 진출자 김다현, 김태효, 능이 영은건, 스타스러브, 홍지은이 콘테스트를 개최했습니다. 총 이천육백 점을 얻으려면 천백 마스터 인티저 포인트와 실시간 텍스트 투표에 천오백 포인트를 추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쇼의 모든 분들이 정말 긴장한 것 같아요. 첫 무대에서 은가은은 김수희를 골라 노래를 불렀다. 노래 중간에 그녀는 동정심에서 눈물을 흘렸다. 서예와 혜화가 잘 어울려 멋진 공연을 선보였고 김다현은 진시몬의 두 엄마를 선택했다. 그런 감정과 목소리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몰입한 것 같아요. 당연히 노래 중간에 공감했지만 많이 마음에 들었고 최종 기사 복원으로 이스틀 오디에 갖고 돌아서기도 했다. 예전에는 너무 많았던 지혜가 강진의 붓을 골랐고 육아에 지쳐서 꿈을 꾸기엔 너무 늦었다 고 생각했습니다.
부전에서 멈추지 않았고 이런 안개로 무대 뒤에 올라서 최고점 오백 점, 최저점 팔십구 점을 받았다. 일 라운드에서 홍지윤은 김태곤의 망부석을 골라 한국 전통음악을 계속 연습했다. 구식 아이돌을 정신적으로 준비하려고 했지만 결국 모든 길은 답답하고 힘들지 않고 무대는 나에게 힘을 더해준다. 꼭 필요한 것이었지만 구세대를 진정으로 즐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생생하고 멋진 무대를 보여주면 된다. 아마도 그의 외모로 인해 그는 가장 높은 점수 백 점과 최저점 구 에이치 영 십삼 점으로 첫 번째 라운드를 마쳤을 것입니다. 김혜영은 몰래 방아를 삼십 도 돌리는 힘을 선택했고 필사적으로 높은 음조와 정말 날아다니는 노래, 노래로 메인석에서 한숨이 빠져나갔다. 티비를 보면서 와와와를 뽑아서 최고점 백 점, 최저점 구십사 점을 받고 다시 이를 닦았습니다. 열 살이 좋아라는 생각을 완전히 거짓으로 만드는 김태현은 이태호의 아버지의 감정을 택했다. 느리게 조절하여 풍부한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부터 최고점 백 점으로 성인 가수를 넘어서는 발언 능력이 있다. 나는 최저점 구십오 점을 받고 다시 일을 하고 다시 일했다. 사랑은 나후 나의 영을 선택했습니다. 가수 기회에 도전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사랑은 누구보다 자신있게 무대에 오르고 기술 잘하는 칭찬을 들으며 놀라운 가창력을 뽐냈다. 나올 때까지 얼마나 고통을 겪어야 하는지 궁금했어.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점수의 합과 고용주의 텍스트 투표 총점을 합산한 것입니다. 나이스 트럭의 우승자는 양지은입니다. 그래서 미스트롯의 우승자가 결정되었습니다. 미스트롯의 우승자 양지은에게는 미스터트롯 일 우승자가 시상식에 뽑혔지만 영웅 인수에게만 돈을 지불할 수 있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목록에서 우승자 양영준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감사를 표했고 깜짝상을 받은 듯 얼굴이 깜짝 놀랐다. 그렇게 썼는데 앞으로 노래할 수 있는 가수가 되겠다는 말은 조금 어리석은 것 같아요. 게다가 가족과 함께 공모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잊지 않았지만 공모 준비로 인해 남편과 아이들이 제대로 볼 수 없었던 것 같아 많이 놓칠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말하고 점심을 가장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두 가지를 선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람들은 매우 흥미롭고 큰 트렌드를 본 것 같아서 다음 단계는 미스트롯 전국적으로 사랑으로 끝나는 순간 모두가 이 순간을 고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논란이 많은 참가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목록은 D 바로 위에서 삼 위를 차지합니다. 김다현입니다. 목록 D. 김다현이 이천이십 년까지 엠비엔 음성처리기에서 이 위에 올랐다. 트로트 가수이자 한국의 전통음악가로 다시 한번 디리스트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 김태현은 진과 함께 미스트롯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젊은 연습생이다. 베스트 매치에서 회룡포를 불렀다. 숙련된 저수 의자이자 청바지를 무대에 올린 최초의 성인용 의자였습니다.
의자용으로 예약할 수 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미 존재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최근 상장으로 D 김다현의 결과에 대한 논란이 생겨서 이십 위에 올랐다. D 김다현 공정성 논란. 비스트로 D 결승에서 미국 자리를 차지한 김다현은 현재 서면 투표를 장려하고 있다. 나는 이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고향 충청북도 곳곳에 안개처럼 김다현이 찾아온다. 한국에서 투표를 장려하기 위해 문자를 보낸 것으로 밝혀졌다. 비스트로 이의 경우 실시간 문자 투표가 순위에 미치는 영향은 지원을 요청하는 문자 메시지가 전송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김다현이 그를 인수하도록 영향을 준 이유입니다. 사실 이월 이십오일 방영된 결승전 일 라운드에서 김다현의 마스터는 일 위는 일 인치이지만 실시간 텍스트 투표에서 이 위를 기록했고 최종 결과에서 삼 위를 기록했다. 이어 삼월 사일 피날레 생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김다현의 노래 Send It to 샵 사십오 유경의 내용이 문자로 전송됐다. 과거에는 서면 투표를 통해 결과가 역전되는 경우가 있어서 결승전에서도 같은 격려문을 보냈는데 십 일에도 서울중앙경찰서 홍보단 담당자는이 김다현에게 투표를 독려했다. 경찰은 개인정보 수집 경로와 메시지 수신자의 개인정보 이용 동의 여부를 조사할 것이라고 밝혔다. 컨선사가 상황에서 그들은 우승을 위해 십팔만 육천 명의 사람들에게 동기부여 메시지를 보내 더 많은 표를 얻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것이 사실이라는 생각과 공정한 결과가 아니라는 생각 사이에 충돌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미스트처럼 나타나서 많은 압박을 극복하고 멋진 무대를 보여주니까 케이스를 잘 마무리하고 미스트로 바꿨어요. 앞으로 좋은 숫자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희 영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래 구독 버튼을 클릭하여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안녕.